이 여성의 이름은 크리스탈 잭슨, 사십사 세 중년의 나이를 가진 크리스탈의 직업은 성인 사이트에 노출이 심한 사진이나 성적인 영상을 올려 돈을 버는 이른바 법방 비제이와 비슷한 성인 컨텐츠 크리에이터이다. 그런데 최근 이러한 크리스탈의 직업 때문에 그녀의 세 명의 아이들이 학교에서 전부 퇴학을 당했다. 사건의 전말은 이러했다. 크리스탈은 미국 캘리포니아주 새크라멘토의 부유한 동네에 거주하며 세 아이들이 다니는 초등학교의 학비는 한 명당 일 년에 만 달러가 넘는 부유한 가정의 아이들만 다닐 수 있는 카톨릭계 사립초등학교였다. 그도 그럴 것이 크리스탈이 성인 컨텐츠로 버는 수입은 한 달에 약 십오만 달러, 한화 약 일억 육천만 원의 거액이기에 가능한 일이었다. 사건의 시작은 크리스탈의 아이들과 같은 초등학교를 다니는 아이의 학부모가 인터넷에서 우연찮게 크리스탈의 노출 사진을 보게 되면서 크리스탈의 비밀스러운 직업을 알게 됐고, 그 이후 학부모들 사이에서 이 사실이 빠르게 퍼져나갔다. 자신의 아이가 성인 컨텐츠로 돈을 버는 집의 아이와 같은 학교를 다니는 것이 굉장히 못마땅했던 학부모들은 학교에 항의를 하기 시작했고, 여러 학부모들의 항의를 받게 된 학교 측은 결국 크리스탈의 세 아이들을 전부 퇴학 조치하기로 결정했다. 공립학교가 아닌 사립학교였기 때문에 학교 측의 퇴학 조치에 크리스탈은 사실상 할 수 있는 게 없었고, 본인이 겪은 상황을 언론사와의 인터뷰를 통해 알리면서 이러한 사실이 알려지게 된 것이었다. 크리스탈의 인터뷰를 본 사람들은 불법적인 직업도 아닌데 뭐가 문제냐, 도대체 아이들은 무슨 잘못이냐 라는 학교 측의 결정을 비판하는 의견과 카톨릭계 학교이기 때문에 이해가 간다, 사립학교라면 부모의 도덕성이나 사회적 지위 또한 고려될 수 있다 라는 학교 측의 결정을 이해하는 의견이 대립하기도 했다. 참고로 크리스탈의 성인 컨텐츠를 보려면 한 달에 십사 점 구구 달러의 구독료를 내야 하며, 대부분의 촬영은 놀랍게도 남편인 크리스가 직접 해준다고 한다.
Is someone gonna say, or they are gonna overhear something at school at this point?
Mm-hmm.
I don't want them surprised, like, what do you mean? So we told them, your mom's an internet model.